자, 오늘 장 한번 볼게요. 자, 어제 많이 빠졌는데 그 환율은 별로 못 올라갔죠. 공간이 없어가지고 지금 여기 또 이근방, 여건방, 여건방 맞고 조금 밀렸죠. 어제 막 한 60, 70 빠졌는데 환율은 많이 못 올라갔잖아요. 여기서 걸리면 야가 여기까지 한번 눌러줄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리고 이제 여기서 여기 갔다가 만약에 이제 뚫으면은 여기로 갈 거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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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1220원. 이 자리가 370 선물로. 그 다음에 인버스, 여기를 뚫었잖아요. 뚫었어, 뚫고, 지금 저 만약에 얘가 120분 5이평 밑으로 들어오면은, 그 다음에 여기가 무슨 2150원이잖아요. 무슨 갈자리가. 그리고 여기 깊이 들어오면 2100원까지 들어올 수 있단 말이에요. 2100원. 그럼 9포니까 2100원부터 인버스 없는 분들은 2100원, 2050원 이렇게 나눠서 잡으세요. 그 다음에 2025원인데 2100원은 누를 것 같아요. 레버리지. 자, 얘는 지금 이제 여기거든요. 그 다음 여기 오면 이제 하방 해야죠. 하방 봐야죠. 여기 올라오면 선물로 근데 선물로 보면은 max 여기 이 라인 깨지면서 급락 나왔죠. 뭐 이제 max 410이네요. 이제 올라가 봤자 여기 410 올라오면은 나는 이제 여기서 여기 원래 1, 2, 3파 쓰고 이제 이 저점을 깼는데 한번 좀 이렇게 여기까지 한번 들어주고 이렇게 뺄 줄 알았더니 그냥 바로 밀어버렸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 자리 걸려, 이 자리죠. 여기 딱 걸렸죠. 걸려 이 자리. 원래 그게 만기 끝나고 그냥 바로 밀어버리고 이렇게 올리면 콜이 좋았는데 그냥 짰다가 이렇게 빼버렸죠. 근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여기서 많이 올라가면 여기 지지자리고 여기까지는 올라가고 410까지는 이제 콜에서 나오겠죠. 만약에 올라가면. 그리고 미국장도 뭐 삼성전자, 삼성전자 여기 고가 살짝 뚫었죠. 삼성전자도 이제 여기죠. 올라가봤자 여기서 걸리잖아요, 이제. 이제 그리고 일봉 보면 이제 다 걸리잖아요, 이 자리에서. 여기서 다 걸리는 자리. 여기서 걸렸잖아요, 딱. 이렇게 들어놓고 이제 또 이렇게 빠지는 파동. 좀 짜줘야죠, 여기서. 그리고 미국장. 나스닥은 이제 추세 그리니까 여기까지 한번 또 밟았다가 여기서 1, 2, 3, 4, 5 쐈죠. 이제 올라가는 자리라고. 자, 나스닥 많이 올라가면 여기까지, 여기가 이제 매도 자리죠. 이제 얘가 가려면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줘야 하는데 이렇게 깨끼니까 이제 여기랑 강력 저항이라고.
어제 30분 62평 붙였잖아요. 그리고 좀 눌렀다 이렇게 좀 올라탔잖아요, 여기. 얘 이제 오늘은 이제 이렇게 3파 구간이라고. 오늘 이 저점 안 깨면은 종가 고가 나올 자리죠. 3파 구간. 여기서 올라타주면은 이제 여기는 가주겠죠, 이제. 빅스가 지금 괜찮네요. 여기서 한번 눌러주면 여기까지는 눌러주고, 여기서 또 지지자리니까 지금 여기 눌러주는 공간, 올라갈 공간 있죠. 다우 저기 미국장이 S&P도 1, 2, 아, 여기까지 나오시죠. 오늘 3파까지. 그리고 이제 얘가 여기서 3 쏘고, 이게 이제 고점 못 들을 것 같아요. 이제 빅스가 돌린 거 보니까 얘가 지금 돌리잖아요. 이거 이게 다음 물 같아요. 다음 물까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지, 빅스. 그러면은 S&P는 여기 좀 막고 들고 한번 올려, 이렇게 한번 여기까지 올려주는 게 좋죠. 그리고 여기까지 맞아줘야죠. 한 4200까지. 오늘 우리나라 장은 돌려놨더라고요. 예, 구름 어저께 동생 돌리고 한번 밟고 여기 돌려놨잖아요. 겹다고 눌러주면은 우선 401.80. 요 매물만 먹으면은 여기까지는 매물이 없죠. 406까지.
우선 걸리는 자리가 404.50 자리 하나 있네요. 몇 쇼자리 하나 있네. 여기서 한 405 정도의 쇼자리가 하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저기 풋도 안 좋고 근데 콜이 못 만들어 가지고 분봉. 자, 여기에서 지금 어제 10분봉 62평 붙이는데, 어제 바로 붙여버렸네요. 오늘 붙였어야 하는데. 그러면은 오늘 30분 62평 붙이는 이제 작업을 할 거란 말이에요. 여기 이 자리. 그리고 이제 쌍봉 걸려서 이제 죽어버리면은 죽는 모양 나오면은 이제 이거 다 깨면서 저가 대비 10% 올라가야죠. 여기서 이제 올라가긴 어렵죠. 만약에 3주부터 이렇게 죽이던 알지. 만약에 이 매수장이면은 그냥 콜. 지금 콜이 먼저 모양을 만들어야죠. 그러면 풋이 5배 나왔으니까 3배수 정도. 417 기준 보면은 야가 만약에 이제 여기도 오늘 이렇게 돌려야죠. 돌려놓으면은 한 16만원까지 나올 수 있는데, 아니면 1차 11만 2천원까지는 좀 공간이 있어요. 오늘 이제 돌려놓겠죠. 자, 오늘은 돌려놨으니까 상방이 유리해요. 눌러줄 때마다. 그리고 401.80까지는 갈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할게요.